불 때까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휘들 불 때까지.
패스 줘, 패스!
천천히 패스 좀 많이 해봐, 이번에. 패스 좀. 패스로 만들어봐, 패스로.
혼자 말고 패스!
더 올려, 아니 더 올려. 정우야, 더 올리라 했잖아. 물러지 말고. 한영아, 더 나가. 정우 뒤에 있으니까 더 나가. 너, 너, 더, 더 나가. 네가 중앙 수비처럼 해. 너 미드필더처럼 해. 나가. 정우야, 나가라고. 더, 더 밀어내, 더 밀어내. 야, 저학년이잖아. 더, 더 밀어내. 왜, 왜 쳐져서 하는데. 야, 영우, 정우 올려서 해. 그래. 올려서 해, 올려서. 끌어내. 아니면 끌어내, 끌어내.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해. 못 나오잖아. 정우, 영훈이 끝까지 안 해줄 거야. 영훈이 나가, 더 나가. 영훈이 나가. 영훈이 같이 해봐. 영훈이가 해봐. 만들어. 한영아 말해. 한영아 말해. 한영아 뒤에 대, 뒤에, 뒤에 대. 저, 아니, 저, 한영아 뒤에도 있잖아. 정우야 말해, 말. 너무 밀집돼 있으면 끌어내. 끌어내서 다시 해.
한 명씩! 한 명씩! 나이스, 올라가! 공격 왜 없어?
천천히, 천천히 해. 뭉치지 말고. 정우야 뒤에 달라고 해. 정우 줘.
정우 줘, 정우!
공간 없잖아. 공간 때려. 오케이. 다음 주원아, 줄 데 없으면 뒤에 냈다가 돌아나가, 돌아나가. 다율이도 열리면 때리고 반대편 있으면 반대편 주고. 패스, 패스 좀 많이 해봐. 천천히 돌려. 아니 내 뒤, 뒤로 내 뒤로. 다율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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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뒤로 뒤로 패스 좀. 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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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렇지 그렇지. 아, 천천히 다시 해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다시 골키퍼 키퍼 여유 여유 키퍼 여유 키퍼 여유 키퍼 여유. 바로 차지마 바로 차지마. 발밑. 오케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만들려고 해 지금처럼. 키퍼 키퍼 키퍼. 아 내려 내려 발로. 아니 웬만하면 키 가지마. 만들어 만들어. 한 번씩 나가는 것도 좋은데 웬만하면 만들려고 해야 돼. 그래야지 늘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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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좋아. 주원이 집중 좋았어. 집중해 집중해 집중 집중. 아 가운데 뿌려. 어.
좀 더 뛰어줘야 돼. 다율이 수비까지 해줘야 돼. 사람 너무 끌려가지 마. 공 쪽으로 너무 끌려가지 마. 그렇지. 패스하고 다시 움직이고. 주원아 움직여. 어디요? 주원이 잘했어. 패스 좀 많이 해보자. 나가. 준서 나가. 준서 그냥 나가. 더. 더 나가. 애들 못 나오니까. 내, 내려, 내. 전 준서, 준서, 준서. 헤이, 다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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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율. 그렇지. 다시 만들어. 앞으로. 그렇지. 앞에. 나이스. 주고 들어가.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주원아, 영훈아. 잘했어. 집중해. 마지막에만. 주원아, 잘했어. 이렇게 만들어봐. 돌아 나가서 만들어봐.
한 명씩.
어, 패스 좀 많이 해. 너무 뭉쳐있다, 지금. 너무 공 쪽에 뭉쳐있다, 지금.
야, 올려, 올려, 정우.
아니, 돼, 돼. 주- 주원아, 냈다가. 주원아, 야, 정우, 정우. 정우 줘. 아니, 정우 줘. 받아서 해. 받아서 만들어봐. 그렇지. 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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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 준서! 준서! 그렇지. 다시 받아. 정우, 다시. 그렇지. 다시. 받으러 와줘, 받으러 와줘. 공간 열리면 줘. 이제. 줘도 돼. 다시 만들어. 네가 만들어. 서있죠. 그렇지. 보이면 돼. 잘했어. 정우야, 잘했어. 몇 번, 야, 준서야. 지금 몇 번 주고받았으면 이제 애들 끌려나왔으면 나가야지, 이제. 지금처럼. 잘했어. 그럼 열린다고. 잘했어. 너네들도 앞에 있는 사람들 볼 받으려고 움직여줘. 돌리면.
방금 이제 여, 영훈이랑 바꾸면 안 돼.
아, 영훈아, 골키퍼 한번 해봐. 영훈아, 골키퍼 한번 해봐. 그냥, 그냥 골키퍼 들어가. 어. 해, 앞에서 해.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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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가. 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다시, 영훈이, 정우야, 다율아, 정우, 정우, 정우. 아니, 정우 주라고 그냥. 정우 주라고 그냥. 다시 만들어, 뒤에서. 그렇지, 만들어. 그렇지, 만들어봐. 괜찮아, 만들어봐. 들어가야, 다율 들어가. 만들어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찬스 나면 때리고 돌려, 돌려. 패스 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같이 수비, 같이 수비. 같이 수비, 천천히.
정우야, 정우 네가 쳐줘봐. 준서 한 칸 올리자. 준상, 정우야 네가 내려서 내려서 완전 내려서. 준성 한 칸 앞에서. 어. 영훈아 너도 나가. 지금 애들 못 나오니까 나가라고. 어, 어 나가서 올려서 해. 정우야 너도 올려서 해. 도와줘, 도와줘. 그렇지, 잘했어. 크로스까지. 천천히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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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정우 패스 좋다. 주고 나가줘. 가담해줘, 가담해줘. 정우야 지금은 주고 이제 가담해줘. 도와주러 가줘야 돼. 어, 나와, 나와, 나와. 준하야! 준하야! 지용이랑 찬성이랑, 준하야! 지용이랑 찬성이랑 준하랑 세 명 다 와. 다 와봐. 다 와봐. 바꿔줄게. 다 와. 다 오라고. 조끼 입고 와. 조끼 입고 와. 조끼 입고 다. 준하야, 조끼 입고 와. 빨리 지용이랑 바꿀 거야. 바꿀 거야. 빨리 와. 찬성이랑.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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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준하, 지용이, 찬성이 빨리 와. 바꿀 거야. 빨리 해. 너네는 해. 경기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잠깐만, 저희 저희 교체 좀 할게요. 정우야, 정우, 준서, 한영이 절로 가. 훈련하러 가. 너네 세 명 들어가. 저쪽으로 가서 훈련하고 있어. 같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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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제이엘 볼, 제이엘 볼. 준하야, 최종 서봐. 최종.
한영아, 아니 영훈아, 더 나가, 더 나가. 공격 좀 나가. 어, 나가, 나가. 더 나가. 지금 애들 못 나오잖아. 준하야, 준하가 좀 뒤에서 시작하자. 뒤에서. 뒤에서 좀, 뒤에서 네가 플레이 좀 해줘. 영훈아, 나가, 나가, 나가. 아니, 더 나가라고, 더. 어, 그 정도까지. 사람 없는데 왜 뒤에 있어. 그 정도까지 나가도 되잖아. 오케이. 물러, 물러, 이제 물러. 다 뭉쳐있다, 지금. 다, 다율이랑 주원이 다 뭉쳐있다, 볼 쪽에. 주원, 다, 주원아, 다율아, 볼 있으면은 떨어져서 받으려고 해. 공 쪽으로 가지 말고. 찬성이 오른쪽. 어? 어, 네가 왼쪽 가고, 주원이가 가운데 미드필더 서봐. 지용이가 수비 서봐. 주, 수비. 지용이가 수비. 한, 너가, 준하야, 너가 앞에 최종, 최종, 최종. 최종 공격수. 찬성이 오른쪽. 지용이 수비. 지용이 가운데서, 가운데, 수비 가운데서. 오케이, 마무리까지. 주원아, 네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미들. 어. 중앙, 중앙, 어. 중앙 쪽에서, 중앙 쪽에서 많이 움직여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줘. 아니, 영훈이 받아. 영훈이 줘. 영훈이 줘. 영훈이 줘. 아니, 영훈이 주라고. 주원아, 영훈이 뒤에 골키퍼 줘. 내려놓고, 내려놓고 골키퍼 줘. 천천히, 천천히. 잡으면 안 돼. 천천히 해. 드리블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네가 판단해, 네가 판단해. 네가 판단해. 그렇지. 잘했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준아, 뭐해? 잘했어. 그렇게 줘야 돼. 천천히 좀 잘려. 준아, 좀 더 열어서 받았으면 더 잡을 수 있었잖아. 집중. 지용아, 내려서. 올려, 올려, 올려. 말해서 뒤에 말해서. 뒤에 주원아 말해. 주원이 말해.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디야? <laughs> 어디야? 어디야? 빨리 받아. 지용이랑 주원아, 볼 받으려고 해야지. 뭐하냐? 볼, 아, 주원아 뭐해? 집중해. 공 받으려고 해. 빨리 해야 돼. 다율아, 빨리.
자, 내려서고. 까지 주원아! 주원이 골키퍼 한번 서봐. 어. 너 공격해도 돼. 자, 나가, 나가. 주, 다, 영훈이 나가, 영훈이 나가. 수비 한번 해봐. 최종 수비, 최종 수비. 최종 수비 해봐. 지영이가 지금 나가니까. 네가 수비, 영훈이, 영훈이, 영훈이 줘. 만들어. 영훈이 드리블 해도 되고, 다시 줘도 되고. 판단해. 네가 판단해.